있는 것은 주님을 멀리 떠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항상 주님을 가까이 느낄 적에는 그러한 것이 없는데 주님을 잊고 살 때에 우리 마음속에는 그런 공허감이 있지 않습니까? 오늘은 종려주일입니다. Palm Spring이라고 하죠. Palm Sunday라고 하죠. Palm Sunday. 종려주일. 바로 예수님이 나귀를 타시고 예루살렘 성에 입성할 때에 많은 무리들이 종려가지를 꺾어서 길에 펴며 자기 겉을 벗어서 길에 펴면서 호산나 다윗 자손이야라고 외쳤던 그날을 기념한 날이 바로 오늘입니다. 그리고 오늘부터 토요일까지를 우리가 고난주간으로 지킵니다. Passion Week로 지키죠. Passion Week. 예, 예수님의 고난당하신 그 주간이 오늘부터, 내일부터가 아니라 오늘부터, 아니요, 예, 오늘부터 토요일까지 한 주간을 그렇게 고난주간으로 지키고, 그리고 다음 주일이 Easter Sunday, 부활주일로 지킵니다. 예수님의 그 마지막 한 주간의 삶이 굉장히 아주 역동적인 삶이었습니다. 그렇게 주일은 이제 왕으로 나귀를 타시고 입성하시고, 그리고 성전 한번 둘러보시고, 월요일에는 성전을 청결하게 하시죠. 성전을 정화시킵니다. 거기에서 이 물건을 팔고 장사하는 사람들을 다 내어쫓으시면서 그 성전을 깨끗하게 하는 그런 날이 월요일이고, 그 다음에 화요일에는 사람들과의 그 권위 문제에 대해서 대화를 나누시고요. 수요일에는 한 여인이 향유를 부으시고, 목요일에는 성만찬을 제정하시지 않습니까? 마지막 만찬을 같이 드시고, 그날 밤에 체포를 당하시고 신문을 당하시고, 그리고 금요일 아침에 십자가에 9시 달리셔서 오후 3시에 운명하시는, 그리고 장사진에서 토요일은 무덤 속에 계시다가 그리고 주일에 부활하십니다. 보통 사람들의 생의 마지막 한 주간을 보게 되면 그냥 뭐 아파 살다가 죽든지 뭐 사고로 갑자기 죽든지 뭐 그렇게 하지만, 그렇게 하는데 그 특별한 일 없이 그렇게 생을 마감하는데, 예수님의 그 마지막 한 주간은 정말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해야 할 모든 일들을 다 완성하신 아주 역동적인 삶이었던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예수님이 마지막에 많은 고난을 당하시고 죽으시는데 왜 그렇게 죄 없는 분이 그렇게 고난을 당하시고 죽으셨을까? 여러분, 그 이유를 알려면 우리가 거슬러서 창세기까지 가야 되지 않습니까? 창세기까지. 창세기 하면은 아주 먼 옛날, 그렇지만은 여러분, 이 시간이라고 하는 것은요, 이어져 있습니다. 점으로 이어져 있는 거예요. 마치 이 대서양의 물이 저 우리 한국의 동해의 물과 같이 다 연결되어 있는 것처럼 시간은 점으로 다 연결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멀게 느껴지지만 사실상 먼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 성도님 한 분이 자기가 이성계 태조, 이태조의 뭐 18대 손이다 해서요. 우리가 아니 18대 손밖에 안 돼? 그렇게 한번 계산해 보니까 사실이 그렇더라고요. 18대가 지나니까 1392년에 그 이시전 세워졌습니까? 그러니까 벌써 한 600, 700년 전인데 그게 18대 손밖에 안 되는 거예요.
지난번에 한국에 가서 그 진주에 가서 남강 돌아보면서 거기 의암, 의로운 바위, 논개가 순국한 그 바위를 보았습니다. 그게 1393년의 일이니까 불과 한 421년 전의 일인데, 421년 굉장히 오랜 것 같지만은 얼마 안 되는 그런 시간입니다. 네. 창세기 마찬가지입니다. 까마득하게 몇천 년 된 것 같지만은 그 시간의 흐름은요, 그냥 이어지는 거예요. 거기에서 우리 인간의 시조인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과 맺은 언약을 파기한 것입니다. 하나님은 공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 언약을 파기한 인간은 반드시 죽게 되어 있고 영원한 멸망에 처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게 공의 하나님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이시면서도 또 사랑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인간을 그냥 멸망시키는 것이, 저주받게 하는 것이 아니라 그 인간을 살릴 새로운 계획을 세우셨고 바로 그것이 메시아 예수님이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이 공의를 충족시키고 사랑을 만족시키기 위해서 바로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고 그분이 고난을 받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구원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이 고난은 가장 큰 고난, 인간의 모든 일을 다 짊어졌기 때문에 가장 큰 고난을 당하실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찬송 가운데 이런 말씀이지 않습니까? 이런 가사가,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당신의 삶 속에서 그 사랑 받고 있지요. 예, 모든 사람은 다 사랑받기 위해 태어났습니다. 그리고 삶 속에서 그 사랑을 느끼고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태어날 때부터 십자가에 죽기 위해 태어나신 분이라는 거예요. 사람들은 다 사랑받기 위해서, 행복하기 위해서 그렇게 태어났는데 예수님은 저주받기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저주받기 위해 태어나신 분이 바로 주님이시라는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의 이 수난, 정말 우리가 이 말씀을 우리가 묵상하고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예수님의 십자가에 못 박히심부터 다 보았습니다. 십자가에 못 박고 라고 나오죠. 그 짧은 한 이 문장이지만은 그러나 여러분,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는 그 사건이 얼마나 큰 고통이었는 것인가를 우리가 알 수 있지 않습니까? 먼저 예수님의 이 고난은요, 육체적으로 심한 고통을 받았습니다. 오늘 24절에 십자가에 못 박고 라고 나오고, 그 다음에 25절에 때가 이제 3시가 되어 십자가에 못 박으니라 라고 나옵니다. 그리고 이 십자가에 3시, 즉 우리 시간하면 아침 9시에 못 박혀서 그 다음 저 뒤에 가면은 33절에 제6시가 되매 온 땅이 어둠이 임하여 제9시까지 계속하더니, 6시면은 낮 12시죠. 그 다음에 제9시 오후 3시입니다. 그때까지 계속했고, 그리고는 제9시에 크게 소리 지르셨고, 그 다음에 37절에 보니까 예수께서 큰 소리를 지르시고 숨지시니라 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목요일 밤에 체포를 당하시고 밤새 끌려다니면서 신문당하시고, 그리고 빌라도에게 사형 언고를 받고 금요일 날 아침 9시에 십자가에 달리셔서 난 12시가 되니까 세상이 어두워 캄캄해졌고 오후 3시에 예수님이 그렇게 숨지셨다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예수님은 6시간 동안을 십자가 달리셔서 고통을 당하시다가 돌아가신 거예요. 그 당시에 이 로마의 사형법 가운데에서 이 십자가형은 가장 잔인하고 소름 끼치는 그러한 극형이었습니다. 사람을 죽이는 방법이 많지 않습니까? 단두대에 올려놓고 목을 잘라서 죽이는 그런 법이 있고, 그 다음에 또 교수형이 있고, 그리고 이 뭡니까, 독배를 마셔서 독배를 들고 죽게 하는 그런 것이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이 단두대에 죽는 것이나 교수형이나 이 독배를 마시는 것은 물론 그 당시에는 잠깐 동안에 고통이 있지만은 길게 안 가잖아요. 길어야 뭐 1분, 2분, 3분이면 끝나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십자가형은 그렇지 않잖아요. 이 십자가형은 아주 오래도록 고통을 당하면서 죽게 하는 것입니다. 이 십자가형은 세 부분 나눠지는데, 십자가형을 언도받게 되면은 먼저 채찍을 맞는 거예요. 여기 마가복음에도 15장 그 앞에 보면은 이 빌라도가 언도를 낸 다음에 채찍을 맞았다 하는 얘기 나오지 않습니까? 여기 15절에 보니까 빌라도가 무리에게 만족을 주고자 하여 바라바를 놓아주고 예수는 채찍질하고 십자가에 못 박히게 넘겨주니라. 여기 채찍질하고라고 하는 짧은 문장이지만은 사실 그것도 보게 되면은 이 채찍 맞는 것이요 엄청난 것입니다. 우리가 Passion of Christ에서 보았을 적에 저도 그랬습니다. 처음에 야, 저 정도였을까? 아, 너무 과장한 것 같다. 근데 여러분, 그것이 과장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 가죽 채찍으로 두 사람이 양쪽에서 때리는 적에 그 채찍 끝에는 납덩어리가 있고 그 채찍을 맞을 때에 살이 떨어져 나올 만큼 그렇게 채찍 맞지 않습니까? 그것도 한 40대 정도를. 그러니까 완전히 몸이 피범벅이 되는 거죠. 그것이 첫 번째 단계인 것이고, 두 번째는 십자가를 죄수가 메고 형장까지 걸어가는데 가는 동안에도 계속해서 매를 맞는 거예요. 그게 두 번째 과정인 것이고, 마지막 세 번째가 뭡니까? 십자가에 완전히 이 대못을 박히잖아요. 손과 발에. 그럼 피가 흘러서 내리잖아요. 그런데 그것이 금방 죽는 것이 아니고 여러분, 예수님도 6시간 정도를 달렸잖아요. 그러니까 얼마나 몸에 고통을 당하고 죽는 것입니까? 바로 그것이 이 잔인한 십자가형이라는 것입니다. 어떤 이는 그렇게 말했습니다. 성경은 피로 범벅된 책이다. 그렇지요? 구약 성경을 보게 되면 짐승들을 잡아서 피를 흘려서 제단에 뿌리지 않습니까? 구약 성경 내내 보면 다 피 흘림이 있는 거예요. 그리고 신약 성경에 예수님의 피 흘림. 왜 그렇습니까?
왜 그렇게 피 흘림이 있을까요? 히브리 9장 21에 보니까 율법을 좇아 모든 물건이 피로써 정결하게 되나니 피 흘림이 없은즉 사함이 없느니라. 그것 때문입니다. 피 흘림이 없으면 사함이 없다. 피가 흘리지 않으면 용서가 없다. 그렇습니다. 누군가 피가 흘려져야 용서가 있다는 거예요. 구약의 많은 짐승들의 피 흘림은 바로 백성들의 죄를 용서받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그것은요, 예수님의 피 흘림이 하나의 모형이었어요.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을 예표한 것입니다. 그리고 신약에 와서 예수님이 이렇게 피 흘린 것, 바로 그것은 우리의 모든 죄를 대속하기 위한 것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당시에 예수님의 이 고통을 한번 상상해 보세요. 예수님은 쓸개탄 포도를 줬을 적에도 거부했습니다. 그 십자가 위에서 타는 목마름, 그 뜨거운 햇빛, 고통 얼마나 심했겠어요? 거기다가 그냥 이렇게 진통제, 마취제 역할하는 그 쓸개탄 포도주를 주었는데도 거부했다는 것은요, 당신 몸 전체로다가 모든 고통을 다 담당하겠다고 하는 그런 의미인 것이에요. 목마르다라고 하시면서까지. 바로 그것은 당신 자신 혼자 모든 고통을 다 담당하겠다라는 것이지 않습니까? 여기서 우리가 질문할 수 있습니다. 왜 예수님은 그렇게 당신 혼자서 모든 고통을 다 짊어지셨을까? 그 당시 사람들은 그 생각했습니다. 그는 징벌을 받아서 하나님에게 맞으며 고난을 당한다 하였노라. 그 당시에 많은 사람들은 다 어떻게 생각했는가? 아, 예수는 그 당시에 교권에 대항을 하고 로마의 법에 대항을 해서 그렇게 자기의 죄 때문에 죽는다 그러겠다는 거예요. 그는 징벌을 받아서 하나님에게 맞으며 고난을 당한다 하였노라. 근데 그 다음에 뭐라고 나옵니까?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인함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을 인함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도다. 여러분, 이것은요, 기막힌 말입니다. 기막힌 말. 세상 어느 책도, 어떠한 위인도 그들의 책 속에 자기의 죽음이 바로 세상 사람들의 죄를 위한 것이라고 말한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소크라테스가 독배를 마시고 죽었지만은 자기의 죽는 자리에서 내가 이렇게 죽는 것이 바로 너희들의 생명을 살리기 위한 것이다, 그런 말이 없잖아요. 공자나 석가가 죽을 적에 자기의 죽음이 다른 사람을 살리기 위한 것이라고 한 적이 없지 않습니까? 성경만이 말하잖아요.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인함이고 그의 상함은 우리의 죄악을 인함이라. 예수님은 당신의 죄 때문에 그렇게 찔리고 허물 상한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의 죄, 바로 여러분과 나의 죄 때문에 그렇게 죽는다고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여러분, 사람들이 잘못 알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 당시 사람들은 아, 예수 그는 자기의 죄 때문에 죽는구나 라고 했는데 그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지금도 많은 사람들이 잘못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많은 사람들이 예수는 그냥 자기의 죄 때문에 죽은 거야 이렇게 한다는 것입니다. 심지어 교회 안에서까지 그렇게 생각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가운데에서 아, 예수의 죽음이 나와 무슨 상관이 있어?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있을지도 몰라요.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믿어도 그분과 자신과의 관계를 부정하면은요, 구원이 없습니다. 귀신도 보니까 예수님 앞에 와서 어떻게 했습니까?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요, 그렇게 고백합니다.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고백하는 거예요. 근데 그 다음에 뭐라고 합니까? 당신과 나의 사이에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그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고백을 해도, 메시아로 고백을 해도 그분이 나의 구주라는 것을 거부하면요, 구원이 없는 거예요. 신자와 불신자의 차이는 교회를 다니느냐 안 다니느냐 그것이 아닙니다. 신자와 불신자의 차이는 예배에 참석하느냐 안 하느냐 그 차이가 아닙니다. 신자와 불신자의 차이는요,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셨다는 것을 믿느냐 안 믿느냐 그거의 차이인 거예요. 다른 것이 아니라 그분의 고난이, 그분의 고통이 나를 위한 것이다 라고 믿느냐 안 믿느냐 그거 차이인 것입니다. 아무리 교회에 앉아있다 할지라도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죽으심이 나와 상관이 없다 믿으면 안 믿으면요, 그걸 불신자인 거예요. 상관이 없다고 생각하면 불신자인 거예요. 그러나 정말 그분의 죽음이 나를 위한 것이다, 이게 믿어지는 사람만이 신자인 것이고 바로 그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입니다. 영접하는 자, 그 이름을 믿는 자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 라고 했습니다. 예수님의 이 육체의 고난이, 그분의 찢기심이, 피 흘리심이 나를 위한 것이로구나. 이게 믿어지는 거, 이건 기적이고요, 축복입니다. 내가 믿으려고 해서 믿어지는 것이 아니거든요. 어떤 사람들은 정말 믿으려고 해도 애를 써도요, 안 믿어지는 거예요. 니체 같은 사람이 그랬습니다. 니체 같은 사람은 정말 천재적인 두뇌 있는 사람인데 그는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믿으려고 몸부림을 치면서 그렇게 했는데도요, 믿어지지 않았습니다. 오늘 주님의 이 고난이 나를 위한 것이라고 믿어지는 그것, 정말 하나님 주신 축복인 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는요, 예수님의 그 정신적인 고통이죠. 정신적인 고통. 여기 27절에 보니까 강도 둘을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으니 하나는 그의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있더라. 양쪽에 강도를 놓고 가운데 못 박혔어요, 예수님이. 그것은 무슨 말입니까? 강도들과 같은 그런 부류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또 그 다음에 사람들이 막 모욕하죠. 29절에 지나가는 자들은 자기의 머리를 흔들며 예수를 모욕하여 이르되 아하, 성전 헐고 사흘에 짓는 자여, 네가 너를 구원하여 십자가에서 내려오라. 또 대제사장들도 희롱하면서 저가 남은 구원하였으되 자기는 구원할 수 없구나. 이 대제사장들 자기의 권위 도전한다고 해서 예수님을 그렇게 미워했는데 예수님이 죽게 되니까 얼마나 좋았겠어요? 그래서 희롱하면서 그렇게 또 모욕했습니다. 그리고 32절에 보니까 십자가에 못 박힌 자들도 예수를 욕하더라. 같이 죽어가는 강도들도요, 다 예수님을 욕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이 이 정신적인 고통당하는 거, 이게 얼마나 큰 것입니까? 모욕당하고 희롱당하는 거 얼마나 큰 고통입니까? 많은 사람들이요, 자살하는 그 이유를 보게 되면요, 모욕 때문에 자살합니다. 모욕받아서 직장에서 상관에게 모욕당해서 자살하고요, 또 부모에게 책망 듣는 자녀들이 자살하고요. 오늘 아침 신문을 보니까 행정고시를 패스하고 임지에서 이렇게 일하던 28세 된 여자가 자살했어요. 여러분, 한국에서 참 직장 잡기도 힘든데 이 행정고시 패스했다, 이게 얼마나 대단한 일입니까? 그런데 행정고시를 패스하고 이제 28세밖에 안 됐는데 그 복지부에서 근무하는 이 여자가요, 자살을 했어요. 그게 무엇 때문에 이렇게 했어요? 무엇인가? 예, 이런 모욕당하는 그 스트레스 이런 것 때문에 그렇습니다. 저기 지금 여기 예수님 생각해 보십시오. 예수님의 모습, 3년 동안을 가르치던 제자들은 다 도망가 버리고, 그렇게 3년 동안 사역하면서 뭐 기적을 행하고 병 고치고 그런 사람들 다 없고요. 불과 며칠 전에 입성할 때에 호산나 하고 외치면서 환영하던 사람들이 오히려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그렇게 외친 사람들이 되었고 다 떠났잖아요. 그리고 갈릴리에서부터 따라오던 그 여인들만 거기에 밑에 있고, 심지어 자기 어머니 마리아가 그 속에서 창백한 얼굴로 자기를 바라보는 걸 보았을 때 그 마음이 어땠을까? 예수님은 12영 더 되는 그러한 천사를 다 동원해서도 일할 수 있는 분이신데 그럴 수 있지 않았겠습니까? 그런데 그런 걸 다 참으시면서 이 정신적인 고통을 다 참으시는 것, 바로 그것도 마찬가지로 구원 때문에, 우리에 대한 사랑 때문에 그렇게 정신적인 고통도 참으신 것이죠. 마지막으로 주님의 이 고통은 하나님께마저 버림당하는 영적인 고통입니다. 여기 34절에 크게 소리 지르시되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번역하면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 나를 버리셨나이까. 시편 22편에서 다윗이 그렇게 똑같이 고백하잖아요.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 나를 버리셨나이까. 여러분, 이 시편 22편은요, 정말 이 다윗이 성령의 감동하신 가운데에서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죽으심을요 그대로 미리 보여준 거예요. 그 말씀 한마디 한마디가 얼마나 이 예수님의 모습과 비슷한지 모릅니다. 시편 22편에 보면은 6절에 보니까 나는 벌레요 사람이 아니라 사람의 비방거리요 백성의 조롱거리니이다. 나를 보는 자는 다 나를 비웃으며 입술을 삐죽거리고 머리를 흔들며 말하되 그가 여호와께 의탁하니 구원하실 걸 그를 기뻐하시니 건지실 걸 하나이다. 이것이요 지금 예수님 당시의 모습과 똑같잖아요. 또 그 뒤에 보니까 16절에 개들이 나를 에워쌌으며 악한 무리가 나를 둘러 내 수족을 찔렀나이다. 수족을 찔렀다. 못 박히는 모습이죠. 그리고 그들이 나를 주목하여 보고 내 겉옷을 나누며 속옷을 제비 뽑나이다. 보십시오. 어쩌면 그 예수님이 십자가 죽으실 때의 모습을 이렇게 다윗은 주님의 죽으시기 한 900년 전에 정확하게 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잖아요. 그리고 오늘 본문에 이제 33절에 6시가 되매 온 땅에 어둠이 임하여 9시까지 계속하더니, 이 6시부터 9시까지, 우리 시간으로 하면 낮 12시부터 3시까지 온 땅에 어둠이 임했다. 가장 밝아야 할 그 시간에 어둠이 임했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예수님을 외면한 시간이에요. 하나님이 그 아들을 외면했기 때문에요, 태양도 빛을 잃은 그런 시간인 것입니다. 그 당시 그 3시간, 여러분, 예수님에게 가장 큰 고통은요, 하나님에게 버림당하는 그 시간이었던 거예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본체이시고 하나님과 친밀한 교제 속에 있었는데, 여러분 지금 이렇게 하나님에게 버림당하는 가장 큰 고통을 당하는 거죠. 예수님은 하나님에게 절대 순종했고 하나님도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그렇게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예수님과 하나님은 뗄 수 없는 그런 관계였는데 여기 지금 예수님이 이렇게 하나님에게 버림당한다. 우리의 죄가 하나님과 우리 사이만 갈라놓은 것이 아니라요, 우리의 죄는 하나님과 예수님 사이도 갈라놓은 거예요. 얼마나 우리의 죄가 비참한 것인가를 알 수 있지 않습니까? 여기 예수님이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라고 외친 것은 정말 견딜 수 없는 고통을 표출한 것이죠. 그런데 거기에서 주님은 홀로 당신 혼자서 그 모든 고통을 다 감수했던 것입니다. 피에르 렌치니크라고 하는 사람이 고아가 세계를 주도한다라는 책을 썼습니다. 고아가 세계를 주도한다. 그 말은 위대한 위인들 보면은요, 고아가 많다는 거예요. 어릴 때에 부모가 죽든지 아예 태어날 때부터 부모가 없든지, 루스벨트 대통령이나 뭐 시저라든지 나폴레옹이라든지요, 또 퐁피두 대통령이라든지 데카르트, 루소, 아주 굉장히 역사적으로 유명한 사람들이 고아로 성장했다는 겁니다. 알렉산더 대왕까지도.
어떻게 보면은 아, 고아가 잘 되는구나 이렇게 생각할 정도로. 그런데 여기서 이 렌치니크가 말하고자 하는 뜻이 뭔가 하면은 아이에게 부모를 잃었다. 이게 얼마나 큰 상실감인가. 그렇잖아요. 아이에게 부모가 없다. 이게 얼마나 큰 상실감입니까? 그런데 그 큰 상실감이, 그 역경이, 시련이 오히려 그 아이를 강하게 만들어서 그렇게 우인이 된다는 것입니다. 역경을 극복하는 그 인내, 그 결단, 여러분 그것이 우인을 만든다는 거예요. 역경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에게 시련을 주지만은 힘들지만은 창조적인 에너지를 나타냅니다. 우리가 주님의 고난에 동참하는 것, 여러분 그것은 참 고통스럽고 슬픈 일이지만은 그러나 여러분 그러한 것을 통해서 우리는 성숙한다는 거예요. 웹 피플이라고 하는 이 성경교사가 있었습니다. 영국에. 그는 해변에 가서 즐기다가 자기의 사랑하는 자녀 하나를 잃었어요. 해변에서 물에 빠져 죽었습니다. 자녀를 해변에서 잃었다. 이게 얼마나 큰 고통이겠습니까? 그는 자녀를, 그 아이를 장례 지나고 나서 자기의 서재에서 무릎을 꿇고 하나님께 기도하는데 도무지 위로가 안 됩니다. 하나님, 내가 정말 사랑하는 내 아이를 이렇게 잃고 너무나 마음이 아픕니다. 하나님, 내게 하나님의 은혜를 좀 족하게 깨닫게 해주십시오. 그렇게 기도를 하는데 기도가 잘 안 되는 거예요. 사람이 극한 어려움을 당하게 되면은 기도도 안 나오잖아요. 그런데 자기의 그 서재의 벽에 써 있는 그 액자가 딱 눈에 들어오는 거예요. 거기 뭐라고 하냐면 고린도후서 12장 5절 말씀이 있습니다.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My grace is sufficient for you. 근데 다른 글자는 안 보이고요. 그 sufficient라고 하는 족함, 충분함, 그 글자가 눈에 확 들어오는 거예요. Sufficient. 그때 이 웹피플이요, 다시 한번 무릎 꿇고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하나님, 나는 주님 앞에 족한 은혜를 구했는데 주님은 이미 내게 족한 은혜를 주셨습니다. My grace is sufficient for you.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여러분, 우리는 때때로 많이 주 앞에 은혜를 구합니다. 하나님, 좀 은혜를 주십시오. 그러나 여러분 기억해야 됩니다. 하나님은 이미 우리에게 충분한 은혜를 주신 거예요. 우리가 그것을 붙잡으면 되는데, 믿음으로 붙잡으면 되는데 우리는 자꾸만 은혜를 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햇빛처럼 다 임하고 있는 거예요. 내가 밖에 나와서 햇빛을 쪼이면은 햇빛 쪼이는 것처럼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가 풍성히 임할 때 내가 그 은혜를 받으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자꾸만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성경의 진리를 깨달은 사람은요, 하나님의 은혜를 매 순간순간 느낄 수가 있는 거예요.
비록 우리의 삶에 어려움이 있을지라도, 내 결혼 생활이 마음에 들지 않고, 내 직장 생활이 마음에 들지 않고, 내 건강이 마음에 들지 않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은혜를 아는 사람은요, 불평이 없습니다. 그게 사도 바울의 모습이잖아요. 육체의 가시 때문에 그렇게 괴로워하다가 하나님 이 육체의 가시 좀 제거해 주십시오라고 그렇게 고백했는데, 하나님이 내 은혜가 내게 족하다 이 말씀하니까 깨달음이 와서, 아, 내게 이런 육체의 가시가 있지만 이게 문제가 아니구나. 감사하지 않습니까? 오늘 여러분의 삶에 마음에 안 드는 것이 있다 할지라도 그것은 하나님의 은혜를 알지 못하기 때문에 불평거리가 되는 것이지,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를 알게 되면은요, 마음에 조금 안 들어도 그것이 불평거리가 아니라는 거예요. 도리어 감사하죠. 하나님, 이렇게 지금까지 은혜 가운데 살게 하신 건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모든 삶은요, 감사가 넘쳐야 돼요. 내가 이렇게 살고 있는 것, 가정이 있는 것, 그래도 이렇게 주일이면 주 앞에 나올 수 있는 것, 이게 얼마나 감사한 것인가. 여러분, 홍 집사님 지금 이렇게 나와 있지만은 얼마나 오랫동안 교회에 못 나왔습니까? 여러분은 다 나와 있잖아요. 교회를 못 나올 때 집사님 마음속에는요 그랬을 거예요. 아, 하나님, 내가 주일날 예배 시간에 주 앞에 나와서 예배 드릴 수 있으면 참 좋겠습니다. 그런 마음의 소원이 있지 않았겠어요? 여러분들이 지금 이렇게 살아가는 모습 바라보면서 많은 사람들은 하나님, 내가 저 사람들처럼만 산다면 소원이 없겠습니다 라고 하는 사람들이요, 이 지구상에는 무지하게 많다는 얘기. 그런데 우리는 이렇게 넘치는 은혜를 받고 있으면서도요, 그 은혜에 대한 감사가 없습니다. 한 주간 동안 주님의 은혜를 감사하면서 고난을 묵상하면서 지내는 복된 한 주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